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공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이 앞에 이십사 다시 이십칠 번 동영상에서 예, 조원봉의 강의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판매 준비 중이라고 뜬다. 이래서 제가 일단 야, 이거 해킹 같은데 이렇게 의심을 했는데 에어클래스에서 이 문제를 접수해 가지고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직접 전화로 제가 답변을 받았는데 일단 해킹은 아닌 것으로 어, 판단됩니다. 근데 이 판매 준비 중 이게 해킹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예, 조원봉의 밥줄을 끊어버리겠다 이런 놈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의심은 하고 있어요. 꼭 이 문제가 아니라 하더라도. 자, 어쨌든 판매 준비 중 이거는 해킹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관련해서 디씨 갤러리에 글 쓴 거 어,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안티 놈들이 밥줄 끊겠다 협박을 자주 했습니다. 유튜브 폐쇄시켜버리겠다, 디씨 갤러리도 예, 어떻게 못하게 운영 못하게 막아버리려고 뭐 신고하느니 마느니 얘들 그런 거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노이로제가 걸렸을 수도 있고, 근데 의심은 계속 되는 상황, 어, 상황은 맞습니다. 자, 디씨 갤러리에 쓴 글입니다. 해킹 문제 에, 의심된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예, 답변을 받았으니까 이것도 공개를 해야죠. 자, 에어클래스에서 직접 전화로 답변을 받았다. 에어, 아, 아이폰 앱상에서 뜨는 문제, 판매 준비 중 이런 메시지, 이거에 대해 매출이 줄어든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다고 에어클래스는 판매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 앱으로 결제하는 비율이 별로 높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판매 매출에 영향을 미쳤다 하더라도 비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매출이 급감하는 경우 이것 때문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설명. 오케이. 어, 내가 봐도 단순히 아이폰 앱상으로 앱 작동에 문제가 발생, 문제가 발생한 건 있습니다. 뭐 로딩, 하여튼 기술적인 문제로 로딩이 뭐 느리다고 하나, 뭐 하여튼 제가 들어도 잘 몰라요. 이래저러한. 예, 그런 문제가 일부 있다 하더라도 그러면, 음, 다른 곳으로 결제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매출에 영향을 끼치지는, 크게 끼치지는 못한다. 이건 맞죠. 다만 예, 인터넷상에서 조원봉의 밥줄을 끊겠다는 놈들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예, 너희, 너희, 뭐, 어쩌고, 뭐, 예, 디씨 갤러리 폐쇄, 뭐, 두고, 예, 예. 이런 놈들 앞으로도 많이 발생할 겁니다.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무진장 많아요. 예, 내가 뭐 민법 삼십오 문항 뭐 이 차 공부 먼저 해라 이런 주장을 했는데 그게 자기들한테 예, 노스쿨 변똥사는 열받을 만하죠. 어, 로스, 멀쩡한 로스쿨 갖다 노스쿨 아이가 이러고 변호사라고 저는 개폼 잡고 있는데, 야 변똥사 실력 없다 이렇게 보니까 완전히 열받겠죠. 어찌 자식 저거 밥줄 끊어버려. 예, 어떤 놈은 뭐 변호사 협회 해가지고 뭐 고소 고발한다나 그런 놈도 많아요. 뭐 변호사 협회에서 뭐 조원봉 법무사를 갈궈갖고 뭐 노스쿨 변똥사라 했다고 그걸 뭐, 뭐, 뭐 어떻게 처벌할 거야. <laughs> 나 환장하겠어. 예, 그런 놈도 많아요. 여하튼 간에, 예, 세상은, 예, 이 안전한 세상이 아닙니다. 별의별 놈이, 예, 별 미친 놈이 다 있죠. 저거들은 날 보고 미쳤대. 치매 걸렸대. 아, 나 환장하겠어. 내가 볼 땐 저거들이 미친 것 같구만. 자, 이렇게, 예, 우리가 이 생존 투쟁에, 생존 경쟁의 정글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저도 안심할 수는 없어요. 예. 뭐 그러겠나 이렇게 방심하다가는 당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긴장하고 요놈들이 지금 뭔 해코지를 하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매출이 급감하면 이 인마들 작업 친 것 같은데 이렇게 의심을 해야 됩니다. 예. 의심해서 나쁠 건 없어요. 작업 못 치게 해야 되고. 자, 그래서 지금으로선 에어클래스 방화벽, 예, 보안 능력을, 예, 보안 능력에 <laughs> 기댈 수밖에 없죠. 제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밥줄을 끊는다는 놈들이 많으니까 살짝 쫄, 쫄립니다. 여러분 협박받으면 사람인 이상 그게 공갈이라, 예, 뻥이라 하더라도 살짝 쫄립니다. 아니면 다행이고 공격하면 어쩔 수 없죠. 당해야죠. 자, 근데 어쨌든 지금 일월의 매출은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천만 다행이고. 자, 근데 하여튼 세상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판매준비중, 이거는 해킹은 아니다. 그렇다고 해킹 가능성이 제로빵이냐? 천만에. 조원봉의 적들, 조원봉의 안티 세력은 예, 무진장 많습니다. 이놈의 새끼들이 언제 공격할지 저는 항상 이, 예, 긴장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